네, 폭스바겐 코리아 토마스 콜 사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As for
최근에 미국 환경보호청이 폭스바겐 그룹의 청정대기법 위반 사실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2009년부터 2015년 모델 연도의 폭스바겐과 아우디 디젤 차량의 배출가스 제어 시스템의 정상 작동을 무력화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시험 시에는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하지만 통상적인 운전 시에는 기준치의 최대 40배까지 질소 산화물을 배출한다, 이런 겁니다.
The oxides coming out of
제가 좀 질문을 하고 싶은 게요. 한국에서 판매되는 차량 가운데 배출가스 이미 설정되었다고 밝힌 EA 189 엔진 차종, 이게 한 92,000대다라고 발표를 하셨는데 맞죠?
around 92,000 cars related, possibly related. Yes, 맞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미 설정 인정하는 차량이 나왔습니까?
Are there any additional cars that are suspected of being used with the
Dear Congress Lady, yes, it is 92,000 cars for the brand Volkswagen impacted and have the software on board. We have to understand that the investigation will give us more clarity about the differences.
네. Okay. I understood.
And yeah.
So you mean that the investigation will be going on and the result has not been...
Yeah, and MOE. It's with the MOE. And what is also today, we are not selling these cars anymore in Korea. The cars what is getting sold today in the dealerships are not equipped with the software.
네. 알겠습니다. 시간상 조금 요거는 줄이고요. 그래서 배출가스 조작 프로그램이라는 게요. 시험 시에는 저감장치가 작동을 하지만 주행 중에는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는 것입니다. 맞죠?
emission reducing device will not be in action?
간단하게 좀 답해 주세요.
That's correct.
예. 그러면 주행 중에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는 거니까 출력이 올라가는 거죠?
Performance will go up?
차의 출력이 올라가는 건 맞죠?
Is that correct? The performance will go up without
간단하게 답해 주세요.
Yeah. This is now, at this moment, investigated by the engineers and also the solution.
아니야, 논리적으로 간단하게. 그럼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Logically, please give me a short answer.
주행 중에 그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면 출력이 올라가잖아요. 저감장치 작동할 때보다. 저감장치가 작동할 때보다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면 출력이 올라가죠, 일반적으로.
That is actually at this moment not clarified.
그죠?
The technicians are working on it and
아니, 일반적으로. 뭐 예외적인 상황은 빼고요. 일반적으로. 제가 어떤 특정 차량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요. 맞죠? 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차의 출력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연비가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배출가스 이 조작 프로그램을 지금 삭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리콜을 하시려면. 그죠? 삭제하셔야 되죠?
Yeah.
그거 답해 주세요. 간단하게. 그죠?
I would love to give you a very short answer, but it's a very, very complex situation.
네. 아니요, 여기, 그러니까 요것만 답해 주세요.
So
자, 리콜을 배출가스 지금 조작 프로그램에 대해서 리콜을 하시게 되면 환경부에서 명령을 해가지고 리콜을 하시게 되면 그 프로그램 삭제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yes, that's correct. And we will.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삭제를 하면요. 이게 이제 정상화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저감장치가 작동을 않던 것이 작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논리적으로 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출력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일반적으로 연비가 낮아지는 거예요. 네, 그걸 모르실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아마 대답하기 곤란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는 구매할 때는 예상하지 못했던 연비가 낮아지는 결과가 오는데 이 손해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논리가 맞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반론이 조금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정했을 때요.
I understand your concern, and I apologize that I can't give you now a concrete answer because it's very complex, and please bear us and get the result of the investigations, then we have clarity, and then we can also address it to the public.
네, 의원님의 우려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으로서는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저희가 저희 기술자를 통해서도 지금 상황을 파악을 하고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Are not equipped with the software.
알겠습니다. 시간상 조금 요거는 줄이고요. 그래서 배출가스 조작 프로그램이라는 게요. 시험 시에는 저감장치가 작동을 하지만 주행 중에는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는 것입니다. 맞죠?
Emission reducing device will not be in action.
간단하게 좀 답해 주세요.
That's correct.
예. 그러면 주행 중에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는 거니까 출력이 올라가는 거죠? 차의 출력이 올라가는 건 맞죠?
Will go out without.
간단하게 답해 주세요.
Yeah. This is now, at this moment, investigated by the engineers and also the solution.
아니야, 논리적으로 간단하게. 그럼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Logically, please give me a short answer.
주행 중에 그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면 출력이 올라가잖아요. 저감장치 작동할 때보다. 저감장치가 작동할 때보다 저감장치가 작동을 안 하면 출력이 올라가죠, 일반적으로.
That is actually at this moment not clarified.
그죠?
The technicians are working on it, and
아니, 일반적으로. 뭐 예외적인 상황은 빼고요. 일반적으로. 제가 어떤 특정 차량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요. 맞죠? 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차의 출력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연비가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배출가스 이 조작 프로그램을 지금 삭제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리콜을 하시려면. 네, 폭스바겐 코리아 토마스 콜 사장님께 질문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환경보호청이 폭스바겐 그룹의 청정대기법 위반 사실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2009년부터 2015년 모델 연도의 폭스바겐과 아우디 디젤 차량의 배출가스 제어 시스템의 정상 작동을 무력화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시험 시에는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하지만 통상적인 운전 시에는 기준치의 최대 40배까지 질소산화물을 배출한다, 이런 겁니다. 제가 좀 질문을 하고 싶은 게요. 그 한국에서 판매되는 차량 가운데 배출가스 이미 설정되었다고 밝힌 EA 189 엔진 차종, 이게 한 92,000대다라고 발표를 하셨는데 맞죠? 그죠?
In order to recall, the software should be removed, right?
삭제하셔야 되죠?
yeah.
그거 답해 주세요. 간단하게.
Give us a short answer.
그죠?
I would love to give you a very short answer, but it's a very, very complex situation.
네. 아니요.
So
그러니까 요것만 답해 주세요. 자, 리콜을 배출가스 지금 조작 프로그램에 대해서 리콜을 하시게 되면 환경부에서 명령을 해가지고 리콜을 하시게 되면 그 프로그램 삭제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The Environment Ministry,
맞죠?
and that software should be removed. Is that correct? If the recall takes place.
Yes, that's correct, and we will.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삭제를 하면요. 이게 이제 정상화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저감장치가 작동을 않던 것이 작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논리적으로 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무슨...
92,000 cars related, possibly related? Yes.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추가적으로 이미 설정 인정하는 차량이 나왔습니까?
Are there any additional cars that are suspected of being used for
Dear Congress Lady, yes, it is 92,000 cars for the brand Volkswagen impacted and have the software on board. We have to understand that the investigation will give us more clarity about the differences.
네. Okay. I understood.
And yeah.
So you mean that the investigation will be going on and the result has not been
Yeah, and MOE. It's with the MOE. And what is also today, we are not selling these cars anymore in Korea. The cars what is getting sold today in the dealerships.